시작할게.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오빠 얼굴을 그릴 건데 얼굴부터 미리 그려놨습니다. 아주 못생기게 그릴 거예요. 아주 못생기게. 네. 아주 못생기게 그릴 거예요. 이게 오빠예요. 머리 이렇게 나온 거 그릴 거예요. 보세요. 오빠가 잠자고 일어나면 맨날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귀 작아. 여기 귀는 커. 못생기게 그릴 거야. 네, 이렇게 그릴 거예요. 못생겼죠, 아주? 네. 이거 보세요. 되게 못생겼죠, 이게. 저희 오빠예요. 아빠도 할 거예요. 아빠는 여기 뒤에다가 할 거예요.
근데 너무.
네, 이거 여러분 안녕이라고 쓴 거예요. 이젠 아빠를 그릴 거거든요. 그리고 엄마도 그릴 겁니다. 이번엔 아빠를 그릴 거예요. 아빠. 머리 없어, 여기에. 여기 머리 없어요, 아빠. 이렇게 생겼. 못생겼어. 머리 없어, 여기에. 대머리. 아빠 여기 머리 없어가지고 여기 완전 반짝반짝거려. 근데 여기는 완전 반짝반짝거려서 가지고 아빠 여기 반짝반짝 이마에 여기 이렇게 반짝반짝거리거든요. 그래서 아빠는 여기 반짝반짝거리고요. 눈은 이렇게. <laughs> 이게 아빠예요. 못생기게. 이마 반짝반짝거려. 네. 아빠예요. 보이시죠?
이 아빠예요. 근데 턱이 너무 안 기네. 이렇게 할 거예요. 아빠 턱이고요. 그리고 아빠는 안경을 썼어. 못생겼어. 귀 엄청 크게 그릴 거야. 원숭이. 아빠고요. 이게 턱이에요. 턱. 이거 여기까지 하고 이젠 다음에 나도 그리고 엄마도 그릴 거예요. 빠이빠이.